안녕하세요. 텃밭 정원입니다. 올해 블루베리 마지막 수확하는 날입니다. 올해는 다른 때에 비해서 블루베리 양이 참 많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특히 올해는 비가 많이 내렸죠. 비도 많이 내리고 그래서 날씨도 흐리고 그런 날들이 많다 보니까 블루베리가 좀 다른 때에 비해서 수확 시기가 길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잠깐 익는 시기가 좀 정지돼 있다가 다시 햇빛 나면 좀 익었다가 다시 정지돼 있다가 익었다가 그랬던 것 같아요. 보통 저희가 3주 만에 블루베리를 다 수확을 하는데 이번에는 4주, 한 달 동안 수확을 하였습니다. 블루베리가 이제 비도 많이 와서 맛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감사하게도 올해도 블루베리는 맛이 있었습니다. 지금 한쪽에서는 이제 열심히 블루베리를 다 딴 나무를 지금처럼 가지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블루베리를 수확한 후에 가지치기를 하거든요. 지금 이거는 블루베리 수확하기 전입니다. 아직은 남아있는 게 있지요. 이것을 오늘 전부 다 열심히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블루베리 나무를 이렇게 가지치기를 하는데 꼭 벌거숭이를 만든 것 같아요. 작년에 비해서 올해 블루베리를 수확을 훨씬 더 많이 해서 이게 텃밭을 하고 있는 우리로서는 상당히 좀 힘들더라고요. 블루베리 양이 많으면 좋아야 하는데 일이 많아지니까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블루베리 양을 좀 많이 줄이려고 가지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올해는 가족들 모여서 정말 많은 블루베리를 수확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한 5년째 지금 이렇게 블루베리를 수확하고 있는데 덕분에 가족들이 모여서 이렇게 매년 같이 블루베리도 수확하고 마음도 나누고 식사도 하고 저희 밭에서는 가장 아주 훌륭하고 좋은 상품을 가진 블루베리고 이렇게 서로 가족에도 만들어주는 소중한 블루베리입니다. 정말 가지가 없죠. 정말 벌거벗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제가 블루베리를 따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비가 많이 왔는데도 맛이 아주 좋더라고요. 이렇게 탱글탱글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윤기도 나고 이렇게 당도도 참 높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무농약으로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따서 바로바로 먹어보거든요. 근데 정말 천연의 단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정말 달콤하고 맛있어요. 가끔 설익은 거는 새콤하고요. 그리고 이제 딸 시기가 지난 것들은 좀 물컹해서 맛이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적절한 시기에 따는 수확하는 블루베리는 정말 달달하고 맛있고 이렇게 뭔가 좀 고급진 그런 향이 나고요. 그리고 이 천연의 단맛으로 느끼는 그 달달함과 뭔가 기분이 좋아지면서 굉장히 상쾌한 그런 맛을 느끼곤 합니다. 우리의 꼭 필요한 농작물인 블루베리고요. 얘를 또 저희가 1년 동안 냉동실에 얼려서 또 블루베리를 먹고 있습니다. 요즘은 블루베리 좋아하시는 분 참 많지요. 남녀노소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은 정말 블루베리 먹을 때 정말 정신이 없더라고요.
이상하게 우리 블루베리는 먹을수록 계속 땡겨요. 그 뭔가 고유의 그 달달한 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계속 손이 자꾸만 자꾸만 땡겨가지고 자꾸만 얘가 입으로 들어갑니다. 어쨌든 블루베리한테 정말 감사하고 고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달달한 블루베리 1년 동안 고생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